Maybe I need some rehab, or maybe just need some sleep.
네, 영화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강우석 감독님 화이팅!
강우석 감독 화이팅!
감독님도 훌륭하시고 너무 좋은 배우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예, 어, 많은 기대하고 왔어요.
영화 너무너무 재밌다는 소식 많이 들었고 기대하고 있어요. 또 원작을 다 봐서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 원작 만화를 좋아해서 되게 기대하고 있는 작품이고요. 고생한 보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재호 선배님이 이렇게 삭발을 하고 한번 오셨었는데 네, 이끼 분장 때문에 그랬다고 그래서 너무 기대되고요.
어, 더운데 스릴러라는 장르가 또 굉장히 시원할 것 같고
너무 많이 기대하고 왔는데 일단 너무 궁금해서 빨리 보고 싶네요.
어, 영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다른 스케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보러 왔습니다.
유선 언니의 초대로 왔는데요. 언니가 찍으니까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대박나세요.
그래서 강 감독이 얼마나 잘 빚어냈는지 궁금해서 왔고 또 응원합니다.
아, 모두 다 기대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네, 이끼 화이팅!
어, 정말 기대하고 있고요. 올해 최고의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이끼 화이팅!
재밌게 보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밤 되십시오.
어쨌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좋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배우들과 또 강호 감독과 정말 정말 많이 고생하면서 웃고 싸우면서 만든 작품입니다.
자, 일곱 번째 영상이고요. 아, 영화 찍다가 죽은
저희 영화 이끼가 올 여름을 시원하게 해줄 그런 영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반전이 되게 어마어마한 <laughs> 영화를 봤는데
우리 배우분들의 연기가 너무 훌륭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소름이 쫙쫙 끼치면서
흥미를 유지하고 끝까지 따라가게 만드네요.
올해 무슨 영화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올해 최고의 영화라고 꼽을 정도로
너무 재밌고요. 천만 관객 당연히 갈 것 같아요.
한국 영화 이렇게 대단한 영화가 또 이렇게 나오니까 정말 뿌듯하고.
처음부터 하여튼 우리 저 강 감독의 야심이 보이고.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 가장 흡입력 있는 영화라고 생각되고요.
힘있고 배우들의 연기도 너무 좋고. 이끼 화이팅!
이끼 화이팅!
이끼 화이팅!
화이팅!
이끼 화이팅!